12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열왕기하 7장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1회 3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전세의 역전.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장기전에 들어가면서 사마리아 성 안에서는 음식을 구할 수 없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자녀들을 돌아가면서 삶아먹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자 이스라엘의 왕 여호람은 이 모든 책임을 엘리사에게 돌립니다. 지난번 전쟁에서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살려보낸 것이 화근이라고 탓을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잡아 죽이기 위해 부하 장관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래도 종교적 스승이며 영적인 아버지로 여긴 엘리사인데 죽이라는 명령을 후회하고 부하 장관의 뒤를 쫓아옵니다. 열왕기하 6장 32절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슨 일 때문에 요람의 심경이 변화되었는지 모르지만 이러한 국가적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시인합니다. 열왕기하 6장 33절입니다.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엘리사는 자신을 잡으러 온 장관과 그 뒤를 쫓아온 요람 왕의 앞에 서서 전세가 역전되어 일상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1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때 요람의 부하 장관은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런 일이 생기겠느냐. 하나님도 이런 일은 할 수 없다고 비웃습니다. 2절입니다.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한 군대 장관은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겠지만 음식은 먹지도 못하고 죽게 될 것이라는 엘리사의 말을 듣게 됩니다.
불신의 대가는 이처럼 무섭습니다. 우리는 정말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원망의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면 원망한 내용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경고입니다. 두 번째, 네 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 3절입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이 전쟁의 와중에 성에 있었던 사람들도 힘들었겠지만 가장 비참했던 사람들은 성 밖으로 쫓겨나 살아야 했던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구걸해 먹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죽을 바에 아람 군대에게 항복을 해 얻어먹든지 아니면 죽이면 죽자고 결정을 합니다. 5절입니다. 아람 진으로 가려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그런데 이들이 도착해보니 전혀 예상치 못했던 광경이 펼쳐집니다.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아람 군대는 하나님께서 내리신 환청을 듣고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돕기에 왔다고 생각을 하고 도망을 칩니다. 나병 환자들은 먹을 것은 물론이고 금은 보화와 의복들을 보고 먹고 숨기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자기들만 누리는 것에 대해 죄의식이 듭니다. 성 안의 사람들은 굶주려 자녀들을 삶아 먹는다는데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았습니다. 9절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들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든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의 이야기는 누가복음의 탕자의 비유와 더불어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로 손꼽힙니다. 이스라엘의 일상의 평화가 찾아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쓰임을 받은 사람들은 천대받고 분리되어 살았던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성 안에서 굶주려 죽어가는 사람들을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은 당장 먹을 것입니다. 자기들의 배만 채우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살릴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자기들만 살겠다고 욕심부리면 그것이 오히려 자기들에게 하나님의 화가 임할 것이라는 확고한 신앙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들은 이 아름다운 소식을 들고 성읍으로 들어가 알렸기 때문에 모두가 구원받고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만 이 복음의 은혜를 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이사야 52장 7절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이 소식은 성에 전달됩니다. 혹시 매복인가 생각되어 정탐꾼을 보내지만 아람 군대가 철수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16절입니다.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원래 아람군은 장기전을 계획했기 때문에 식량이 풍성했습니다. 그들이 버리고 간 식량이 엄청나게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말한 것처럼 모든 것들이 평상시와 같은 가격으로 유통이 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비웃으며 하나님이라도 할 수 없다고 했던 장관도 말씀처럼 사람들에게 짓밟혀 죽습니다. 19절 20절입니다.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버림받았던 나병 환자들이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모두 구원을 받았지만 비웃고 믿지 않았던 장관은 구원을 목격했으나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하루아침에도 전세가 역전될 수 있습니다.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두 번째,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월요일 요한일서 3장에서 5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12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